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안니 세상의 이안니입니다.
북한댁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북한댁 언니 만나서 진짜 한동안 정말 못 봤거든요.
네.
그래서 언니도 제가 일하고 바쁘니까 연락을 안 하시고 어느 날 연락 와서 보고 싶지 않니?
그러게요.
<laughs> 언니 멘트 내 이름 뒤에 들어가는 거.
보고 싶지 않니?
<laughs> 네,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또 영상을 지난번에 제가 또 언니랑 찍고 싶은 영상이 있었어요.
어, 그래요?
음, 그래서 지난번에 언니 혹시 평양에 가보셨어요?
음, 네.
북한에?
평양에?
네.
가긴 했던 것 같아. 근데 아빠가 이제 국가대표, 핸드볼 국가대표 선수였으니까 평양에 가고 또 해외 가려면은 공항으로 가야 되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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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사진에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아빠가 저를 이제 그 개선문 앞에 사진 이렇게 저를 안고 비행기 모자 딱 씌워놓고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건 봤거든요.
아, 예, 예, 예. 안고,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아기 때는 갔네요.
어, 예, 예, 예.
근데 그리고 뭐 저는 기억에는 없어요. 아무튼 사진에 그렇게 있더라고요.
어, 네.
어.
저도 평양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저는.
어, 가보지 못한 사람이 더 많죠.
예. 예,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제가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로 처음, 진짜 태어나 처음으로 가본 곳이 있는데, 거기가 바로 청와대,
어, 음, 네. 음, 음, 네. 태어나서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이죠. 예, 청와대란 곳을 제가 가게 되었었거든요.
그렇지. 음.
그래서 한국 언니들이 내가 청와대 간다 그러니까 야, 네가 우리보다 더 한국스럽다, 야.
저는, 그치.
<laughs> 진짜 현실로 저한테 네가 더 한국 사람이다.
어, 어,
청와대 간다 그래가지고 언니네도 그 개방한다는 얘기를 못 들으셨나 봐요.
어, 어.
어, 그 깜빡하신 거지. 근데 제가 청와대 간다 그러니까 초청받아서 가는 줄 알았대요. <laughs>
진짜.
네, 그 정도로 어, 내가 청와대를 간다 솔직히 믿지 못하면서 제가 그거를 신청을 했었거든요. 예약을 하고.
음, 어,
근데 오천 명이 대기가 있는 거예요.
어,
어, 그 청와대 갈 수 있는 사람이 대기가.
어,
그래서 네 명 저희 집 신랑이랑 이제 아들, 딸이랑 같이 가려고 이제 신청을 해놨었거든요.
음, 네.
근데 청와대 가보고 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언니 청와대 아직 안 갔어요?
아, 갔다 왔죠. 아직 영상만 안 올렸을 뿐이고 <laughs> 제가 워낙에 올리고 싶은 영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이거 올리려고 하면은 갑자기 저게 툭 튀어나와서 어 저거 하고 싶다 막 이러고 <laughs> 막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지금 하고 싶은 문화 콘텐츠가 되게 많아요.
아, 예, 예.
근데 이게 좀 하려면은 보고 또 그거에 대한 내가 감, 그 리뷰를 좀 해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 지금 여기 머리에서 뿅뿅뿅 들어오는 게 너무 많아.
어, 예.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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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못 올리고 있어.
저는, 예, 그날 비 엄청 많이 와가지고, 비 오는 날 갔었거든요.
음. 오, 음,
비가 멈췄는데 거기 도착해서 그 뭐지, 기빈관인가?
음.
그거밖에 못 봤어요.
아, 진짜?
네.
어, 아쉽다.
너무 아쉬웠어요. 근데도 괜찮았어요.
어, 어. 청와대에 내가 들어갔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너무 중요하죠.
어,
그 용 두 마리 있는 문을 쫙 열어가지고 내가 거기에 들어간다는 게 신랑이랑 너무 좋아가지고 야, 이거 한번 내가 태어나서 진짜 처음이다 이런 것은 해가지고 들어갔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 음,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어, 그럼요.
어, 네.
저희도 줄 서가지고
와, 여기가 영빈관이래요. 영빈관. 오, 어, 너무 멋있는데? 어머, 세상에. 국빈 만찬. 아, 여기서 했구나. 어, 멋있어. 성호 여기 서봐. 이렇게 루안이랑. 루안이랑 성우 서봐. 성호야 서봐. 루안아 예쁘게 서봐. 예쁘게. 아, 예쁘다. 들어가지 않아. 어, 어, 멋있어. 아니야. 뒤로 가자. 들어야지. 어. 어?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딜 뛰어? 천천히. 루아나, 천천히 가자. 루아나. 아, 조심해. 뭘 뛰어.
아빠, 엄마 빨리 뛰어다.
엄마도 뛰고 있어. 조심. 같이 가. 너무 좋아하네, 아주. 루안이 잡아라. 루안이 손 한번 흔들어줘. 루안아, 여기 엄마, 엄마 보면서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 잡지마, 성우야. 부러져. 조용, 조용, 조용. 여긴 또 뭐야? 지금 비가 너무 지금 많이 내리는 것 같아서 저희는 이만 철수를 할게요. 네, 오늘 영빈관밖에 못 봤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네, 제가 혼자 왔으면 보는데 애기들 같이 와가지고 네, 못 볼 것 같아서.
아, 아빠, 엄마 빨리 뛰어가.
아, 알았어, 알았어. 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숨이 차. 어, 비와, 비와. 비가 옵니다. 많이 와요. 여보, 어딘지 찾을 수 있겠어요?
저희도 줄 서가지고 한 시간 사십 분을 기다렸어.
네.
그것도 땡볕이.
그 하나 돌아보는데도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어요.
응, 응, 응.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애 둘이 한 명씩 안고 아주 그냥 정말 그 비까지 와가지고 그래서 무조건 여기는 하나 보고 나와야겠다 해가지고 그것만 보고 집으로 왔죠.
음, 어, 어, 음,
비 오는데 애들 어떻게 해요?
음.
솔직히 의미 없이 궁금한 거 없이 갔었거든요.
어, 그랬어요?
청와대를.
음.
예. 설마 나도 갈 수 있겠나 하고 생각하고 간 거죠.
아, 그래서 그냥 신청했구나.
예, 그래서 해봤는데 된 거라고요.
그냥 가고 싶어서.
예.
어, 어,
나도 평양도 못 가봤으니까, 어, 이거는 그래도 전 국민이 다 신청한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했는데 문자가 온 거지. 어, 됐다고.
됐다고.
그래서 진짜 아무 준비, 마음의 준비 막 이런 것도 없이 그냥 가자 해가지고 간 거라니까요.
어. 그 앞에 들어갈 때 아니 씨 기분이 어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와 너무 기분 좋다 막 이런 걸 떠나서. 어,
언니, 그냥 무덤덤했어요. 그 들어갈 때까지도, 어, 내가 여기 들어갈 수 있다고?
어,
내가 아직 평양도 가본 적이 없는데, 그리고 북한에서 살면서 평양 들어가서 통행증을 뽑고 들어가는데, 내가 이거 문자 하나를 받고 간다고?
음, 음.
혹시나 이 바코드 찍었을 때 내가 아, 못 되면 어떡하지?
어, 안 되면
그 앞에 갔을 때도 항상 그 생각을 했다니까요. 그 지구서.
어, 어, 불안했구나.
어, 그래서 이거 내기도 불안하죠. 언니 불안하죠. 평양도 못 가봤는데, 그 진짜 문자 하나 딸랑 왔는데 됐다고.
음, 음, 음,
근데 그걸 두고 이제 입장할 때 바코드를 연락을 하잖아요. 몇 명이라고 보여주는데 그걸 보여주는데도 나 그때까지도 들어가세요 할 때까지도 나는 긴장이 돼 있었어요, 언니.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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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냥 항상 긴장 상태였어요. 어, 이게 혹시 찍힐까? 응, 나 이거 들어갈 수 있을까? 또 여기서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하지? 막 이런 마음으로 들어간 것이죠.
음, 어.
예.
우리는 거기서 이제 기빈각만 빼놓고 다 봤어요.
아, 진짜요? 저는 기빈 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기빈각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거기서 이미 기다린 시간도 길고 그리고 이제 다 둘러보긴 했죠.
예, 예,
근데 다 둘러봤다 해서 영상을 다 찍은 건 아니지만 뭐 일단은 내가 생각했던 그러니까 뭐 일단 난 평양에 가서 뭘 본 건 없으니까 어, 그래서 뭐 그건 아닌데 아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정말 다르구나 어, 이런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 그리고 들어갈 때 어떤 느낌이냐면 들어가는 게 대한민국 국민이 된 기분을 다시 한번 느끼는 그런 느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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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쵸. 예, 예, 예. 어, 예, 예, 예.
음.
어,
아, 대한민국 사람들 다 같이 가는데 나도 간다. 어, 나도 신청해서 갈 수 있는 사람이 됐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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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에 난 되게 중요하게 막 그, 그, 그러니까 신청할 때부터 이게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라는 곳에 나도 같이 가는 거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그게 되게 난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 언니는 그, 거기에 놀랐구나.
어, 어, 그치.
저는 또 한국 언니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한국 언니들이 나한테 말한 그 한마디에 나는 더 감동이었죠.
어.
청와대 가는 것보다 솔직히, 예, 그 청와대 가는 기쁨보다 그 언니들이 말한 멘트가 저한테는 더 안겨왔거든요.
야, 네가 더 한국스러워졌다. 이러면. <laughs> 그, 그런 거지. 어. 어. 그러니까 가끔 이게 어떤 분들은 우리가 진정한 대한민국 국민이 된다는 것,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반복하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네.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왜 우리가 그렇게 반복하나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어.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인정을 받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어, 그냥 우리도 같은 국민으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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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빠 엄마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딱 그런 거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안니 씨도 보니까 내가 가는 거 신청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니들이 야, 네가 어떻게 더 한국스러워지고 좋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에 뭔가 뿌듯함을 느꼈다 했잖아요.
어, 예, 예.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맞아요.
나도 이제 한국 사람 다 됐네.
어, 음, 음. 어, 맞아요.
이런 거를 지금 느끼는 거잖아요. 정말 이게 어린아이들 같은 그런 마음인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청와대를 가는데 이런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어, 같은 공통 관심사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언니들이 그렇게 말해줌으로써 정말로 내가 뭔가 제대로 된 한국 사람이 된 느낌, 어, 대한민국 국민이 제, 정말 되어 있구나 이거를 자꾸 확인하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욕구가 우리한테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음, 네. 네네. 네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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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꾸 한국 사람, 대한민국 사람, 음, 그리고 국민 막 이런 말을 나는 처음에는 고향 사람들이 왜 저걸 저렇게 강조할까 이 생각을 했었거든.
예, 예.
어. 근데 어, 그런 거였어 사실은.
그러니까 다 그런 의미예요. 그냥, 어, 예. 인정받고 싶어서, 예,
인정받고 싶은 거. 그 아이가 부모에게 인정받듯이 대한민국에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잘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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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잘하고 있어요. 잘 살고 있어요. 이런 거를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거예요. 청와대를 가도 많은 걸 돌아보지 못했잖아요.
음,
근데 나는 그 자리 앞에까지 가서 어, 내가 그 한 가지라도 보고 왔다는 것에 나는 너무 이게 감동스러운 거예요.
어. 내가 기빈각 못 가봤는데 그럼 안니 씨 기빈각 들어가니까 어땠어요?
어, 아, 나는 그, 그 사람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기빈된 것 같지 않았어?
진짜 줄 서서 들어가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들어갔는데 한국 분들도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이런 곳이구나 했는데 처음에 딱 들어가는 순간에 샹들리에 보고 한번 싹 그냥 마음이 어 너무 예쁘다 어떡하지?
어, 어, 어,
어머 이게 이런 곳이었구나.
음,
와 내가 직접 거기 돌아본다. 그 안에 황금색으로 돼 있는 그 불도 황금색으로 보이거든요.
음,
반짝반짝 빛나는데 와 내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진짜 힘들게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음, 음, 그치.
어 이렇게 아등바등 하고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북한에서 평양도 못 가봐 내가 산골에서 살던 내가 여기 와서 청와대를 기빈관을 들어가 본다 내가.
그것도 무려 대한민국에서.
어, 상상할 수가 없거든요.
어, 그러니까.
솔직히 청와대 누가 갑니까? 못 가죠. 근데 제일 가고 싶은 곳이 하나 딱 있어요.
어디?
우리나라 그 영부인들이 다 모셔져 있는 그 사진 그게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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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를 못 들어갔어요?
유튜브로 봤거든요. 그래서 거기 꼭 가보고 싶었는데 이제 유튜브 보니까 사람들이 막 태극 마크도 사오고 막 이랬더라고요.
어, 그, 음, 음, 음,
가져왔는지 사왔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그것도 사고 싶었거든요. 갔을 때도 무조건 사고 가방에 하나씩 달고 다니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못 샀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많은 것을 못 돌아봐서 정말 아쉬웠고 그러니까 거기 갔을 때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속에 나도 있다.
음,
그런 게 조금 자랑스럽기도 했어요.
음.
대문을 열고 들어왔다는 자체만으로는 나는 이미 됐다.
아, 그럼.
나는 이제는 할 거 다 했다.
음.
어.
난 문자 딱 받는 거 받으면서 동시에 놀랐던 게 내가 갈 수 있어.
응.
청와대로.
어.
그냥 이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 그거 다 언니한테 보내, 언니들한테 보냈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단체톡으로. 그러니까 언니들이 야 네가 더 한국 사람이다 야.
<laughs> 그래.
그러니까 그 정도로 내가 아 못했던 거를 한국에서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에 사소한 것에 나는 조금 감동스럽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어 내가 지금도 잘 살고 있구나.
음, 음,
어 참 여기 오길 잘했다. 이런 말을 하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지금 그 아까 언니들 이야기 하니까 참 궁금한 게 좀 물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같이 여기 그러니까 이게 남한 분들 어, 같이 어울리면은 행복하지 않아요?
음, 음. 나 너무 좋아요.
어, 나는 여기서 그 남한 사람들이랑 같이 어울릴 때가 이게 뭔가 뭐 오해가 있든 뭐가 있든 가장 행복했어요.
너무 좋아요, 진짜. 음, 음, 예.
왜냐면 내가 여기에 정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서 잘 살고 있구나를 그런 걸로 확인했었거든.
전 너무 좋아요. 예. 맞아요. 어, 맞아. 처음에는, 아, 내가 북한 사람이어서, 혹시, 어, 내가 이 사람들하고 생활 환경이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안 맞을까 했는데 오히려 언니들이 날 더 좋아하고 어, 너무 잘 챙겨주거든요.
음, 음. 음, 진심으로 다가가고 문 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모습에 진짜 일주일에 하루가 멀다 할 정도로 진짜 같이 술 마시고 놀고, 내가 아까 춤추는 영상도 보여줬잖아요.
어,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laughs>
너무 좋은 거예요. 언니들 저를 위해서 컨셉 잡고 막 선글라스 사고 막 이런 거 보니까 아, 가끔 이게 꿈인가?
음,
어, 이런 생각 할 때도 많아요.
음, 음, 음,
내가 이게 꿈속인가? 음, 그런 노름을 같이 놀아주고 나랑 같이 밥 먹어주고 막 이렇게 해주는 모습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늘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
어, 동네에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그래서 제가 청와대를 아직 다 가보지는 못했지만 또 기회가 된다면 애들 없이 그냥 혼자서 진짜 한번 같이 가보고 싶고, 그러니까 그런 가정에서 어, 내가 혼자 할 수 있구나.
음,
내가 여기까지 혼자 왔는데 청와대도 내가 가볼 수 있다.
음,
이런 것에 대해서 언니랑 조금 이야기해봤는데 사소한 이야기지만 저한테는 너무 큰 행복감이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예, 문자 한 통 받는 자체로만도. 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늘 꾸준히 그냥 이안니세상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